안녕하세요, 엔젤팔 락코치입니다. 오늘은 무엉보란이라는 고대 도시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침 먹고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오늘 이동은 지하철로 이동을 하겠습니다. 종점까지 간 다음에 어, 버스 타고 이동해야 되는 그런 경로입니다. 아침으로는 족발덮밥 먹을 건데 백종원의 스트리트 푸드 파이터에 나왔던 그 족발집입니다. 아, 족발덮밥집입니다. 이름은 짜런생 실롬. 한번 가서 먹어보도록 할게요. 족발덮밥. 지하철. 아, 어제 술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힘들어 죽겠네. 이상한 백인이랑 너무 놀았어. 까오산 로드 위험한 곳입니다. 아주. 웨이팅이야? 여기만 웨이팅이 있네. 한국인이 엄청 많습니다, 여기도. 난 이거 먹을래. 아, 족발 진짜 크다. 거의 다 한국인이 이게 점령했네, 점령했어. 백종원의 힘입니다. 먼 타국에서도 한국인들이 찾아오는. 족발덮밥 먹고 나왔는데 그렇게 맛있는지 모르겠네요. 그냥 삶아진 족발 맛, 다른 건 없어요. 그냥 그냥 족발 맛입니다. 너, 너, 너. 너, 너.
Thank you.
야, 티켓을 잘못 샀나봐.
You buy ticket fifty-nine for one, right?
Yeah, yeah. Each person fifty-nine, fifty-nine.
Sit here.
예.
Yeah.
아, <laughs> 우리 티켓 돈 제대로 주고 샀는데 왜 의심의 눈초리로 쳐다보네.
어.
저희 게하에 내렸고 썽태우인가 타고서 무엉보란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아, 쉽지 않네. 이거 그냥 타면 되는 거 아니야? 어, 와우. 아유.
왜? 이 유튜버네.
어?
뭐라고 물어보지 않았어?
군대 차 타고 훈련 나가는 것 같네. 오 톤 차.
여기 안 돼?
여긴가 보다. Wow. View 미쳤네 여기. 진짜 좋다. 그냥 사진 찍기만 하면은 거의 화보라는데 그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네. 코코카.
야.
And you can buy some drink or food at number ten and one hundred here.
아, 야.
Okay, but some points are closed now. Number forty-five and seventy-two are closed for the golf cart, and
음.
어, 뭐,
this one for the bicycle. This one for
아,
골, 골프카.
the golf cart.
예.
야.
국제면허증 가져온 거를 써가지고 골프 카트를 빌렸습니다. 여기 나라에 우리 베트남 사람인 줄 알았나봐. 베트남 적었다가 다시 코리아로 바뀌었어. 여권 보여주니까 코리아로 바로 정정. 골프 카트 타고 한번 무앙보란 한번 돌아보도록 할게요. Six, yeah, six.
야, 넘버 보여. 아. 봐야지, 저기요.
아,
Go, come back.
아, 오케이, 오케이.
Go, stop.
아, 고스다.
오케이.
Okay. You turn left. You turn left.
야.
Have a nice day.
Thank you. 어디로 가는지 알아?
몰라? 그냥 가는 건데.
오빠 왼쪽으로 가야 돼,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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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디 가야 돼?
아, 날씨 너무 좋은데 너무 더워. 아우.
거기가 나을 것 같아, 여기. 여기보다. 여기 너무 식당이다.
아, 저기서?
저 앞에 땡모반 있는데.
아, 골프카 좋은데 자꾸 <laughs> 한국에서 습관처럼 오른쪽으로 가네.
어, 여기서 찍고 싶다.
여기는 차선이 반대입니다, 반대. 자꾸 오른쪽으로 가. 왼쪽으로 가야 되는데.
땡모반?
땡모반? 예. One.
원.
One, 네. 오. Wow, 도금. 저 또 전통 복장 괜찮은 거.
전통은 되는 건가? 전통 복장들은 다 되는데?
저 반바지도 입고 다 있는데?
뭐야?
아, 여기가 안 되는구나. 여기가 반바지 이게 안 되나 보네. 남산에서 보고 따라했네.
그래, 그래. 오케이. 가자.
아우, 여기 또 어디냐. 아우.
와우.
야, 예쁘겠다.
Wow.
Beautiful 해주고 싶네. 오, spot 잘 찾아주네.
이게 포즈야.
조금만 보고 와. Yes, yes, yes.
Hey.
됐어, 빨리 더 올려줘야지. 우리 지금
어, 들어갈 수 있는데?
뭐 없어? 어머, 무서워. 개 무서워. 봤어?
오우씨. 자기야. 무서워. 같이 가자. 뭐야 여기. 잘못 왔나 보네. 오이씨. 오이씨. 아, 무서워. 못 가겠어. 안 가는 걸로. 혼자, 혼자 못 가겠어.
왜?
아, 졸라 무서워. <laughs> 못 가겠어.
왜요, 왜요?
무서워. 아, 바꿔봐.
어, 가!
<laughs> 못 가.
어, 가!
아니, 혼자 못 가.
어, 왜 안 가? 가, 무서, 안 무섭다며.
<laughs> 아니, 가봐.
<laughs> 진짜. 아, 싫어!
<laughs> 저 입구 달라. 아니, 저렇게 단체로 우르르 가면 가지. 근데 혼자 있다니까? 둘이면 가지. 못 가. 애기 막 웃음, 울음소리 나고 장난 아니야.
오빠 갔다 와.
가자. 나는 겁이 많은 사람입니다. 귀신의 집 못 들어가요. 진짜 아무것도 안 보였어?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애기가 막 울어, 어디서 안에서.
근데 왜 그 무서워, 무서워?
아니, 아무것도 안 보인다니까?
그거 뭐가 무섭냐고.
어, 들어가 봐 그러면 애가 막, 아, 막 이렇게.
싫은 거지, 그냥. 우와.
나도 싫은 거야. 못 들어가는 게 아니라. 깨달음을 주는 상황인가 봐. 오, 오, 더워. 다 좋은데 너무 더워. 오빠 자, 오빠 떠, 널 데리러 가.
빰빰빰빰빰. 여기 어디냐? 잘못 오고. 내가 가는 이 길이 어디로 가는지 알 수 없지만, 아, 알 수 없지만. 오, 마추픽추 같은데. Exit, exit. Wow. 아우, 더워 더워. <laughs> 너무 좋은데 너무 더워. 땡모반 하나 먹고 무앙보란은 마무리하겠습니다. 아, 더워 죽겠네. 아, 다 젖었어. Wow, wow, wow. 무앙보란 다 돌았습니다. 한 두 시간 반, 세 시간 걸린 것 같은데 뭐 사진 찍고 그래가지고 시간이 좀 오래 걸렸어요. 어. 그리고 골프카 타고 돌았는데 골프카 탈 때는 안 더운데 내리면 진짜 굉장히 덥습니다. 엄청 더워요. 뭐 특별히 뭐 볼 건 없는데 그냥 사진 찍기? 사진 찍기가 굉장히 좋은 spot이 굉장히 많았는데 어, 사진 찍으러, 예, 인생샷 건지러 오시면 딱 좋은 곳인 것 같습니다. 아, 근데 너무 더워. 아, 더 뒤질 것 같아. 그리고 뭐 자전거, 전기 자전거도 있는 것 같은데 그건 따로 안 하고 저희는 골프카로, 골프카를 타고 돌았습니다. 골프카 빌리려면은 국제면허증이 있어야지 해주는 것 같아요. 아, 일단 돌아가서 물놀이 좀 해야겠어요. 너무 더워. 호캉스 즐기러 가보겠습니다. 더워서 안 되겠어. 아, 배고파. 물놀이 하고 나왔는데 이제 저녁 먹으러 가야죠. 또 어디로 가서 먹어보겠습니다. 뭐 정해놓은 건 없어요. 그냥 길 가다가 보이는 데 있으면 들어갈게요. 뭐 먹지? 빠따이? 어.
맞지?
아, 저기 길거리 음식이 있네.
어, 저기 가볼까?
절로 가, 절로 건너자. 건너편에 street food가 있어요. Street food. 번화가라 그런지 확실히 사람도 많고 차도 많네. Wow. Street food.
비싸다.
드디어 망고가 있어. 이 동네가?
아, 그런 건 어쩔 수 없나 뭐.
로컬이 훨씬 맛있어.
역시 길거리 음식이 더 맛있어요.
어. 여기가 우리 먹었던 거 중에 제일 비싸.
음. 이거 좋아하지?
이백이십팔이야, 얼마.
불닭볶음면. 거의 모든 음식에 다 들어가는 만능 조미료. 저 두리안은 어느 호텔 가더라도 다 출입을 금지한다고 써붙여 있더라고요. 두리안 같은 경우는 냄새가 심한데 맛은 있어요. 저도 먹어봤는데 맛있더라고요. 근데 입에 넣으면은 이상한 가스 냄새? 이상한 냄새가 나면서 약간 달콤한 맛으로 변하는? 말로 설명할 수 없어. 한번 드셔보세요. 두리안은 한번 먹어보시면은 <clears throat> 아실 겁니다. 예. 냄새는 고약한데 맛있어요. 천상의 맛이라고 하는데 약간 저는 크림 맛? 예, 크림 맛이 좀 나더라고요. 크림 퍼먹는 맛? 시암 파라곤.
여기 안에 그 마사지샵 있어.
와우. 야, 방콕 대형 백화점이라 그런지 안에 좋은 차가 겁나 많네. 페라리, 포르쉐, 마세라티 뭐 종류별로 다 있네요. 역시 어딜 가든 부자들은 좋은 차를 탄다.
맞지?
어, 디저트 먹으러 여기까지 걸어왔네요.
더엘레도 있네.
어, 여기 아닌 것 같은데?
뭐야? 거기가 지하 아닙니까?
아, 야, 없네. 여기 주차장이네.
거기가 지하인가 보네.
여기가 지하인가 봐요. 너무 넓어, 여기.
어, 바로
애프터유라는 빙수집 찾고 있는데 못 찾겠어.
저기 저기 앉아있어.
자리 잡아? 아, 아이씨, 먹는 게 아니라 웨이팅 했어야 되네.
못 먹을 것 같은데?
몇 번이야? 삼백칠십? 이 앞에 이십 팀 있는데?
가자. 안 될 것 같아.
그치, 삼백칠십이면은
오케이.
How many car one?
어머니 완전 덜덜덜덜.
여기가 훨씬 과일이 많아서 좋은데, 오빠?
어, 질도 좋고. 두리안 구매했습니다.
망고, 망고, 망고.
두리안. 어. 지금 두리안은 구매했는데 이건 호텔에 출입이 안 된대요. 저는 이게 뭐야, 어우 씨. 이렇게 까놓은 거는 출입이 되는 줄 알았는데 까놓은 것도 출입이 안 된다고 하네요. 앞에, 앞에서 길 두리안 한번 하겠습니다. 길 두리안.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이 길 한복판에서 먹는 두리안. 두리안은 맛있습니다. 예. 이게 냄새 때문에 거부감이 있긴 한데 그거 참고 먹으면 맛있어요. 약간 평양냉면 같은 존재? 먹다 보면 맛있어. 먹다 보면. 음. 자, 꾸덕한 크림치즈? 약간 치즈 같은데? 맛있어. 아무튼 생크림 같아. 냄새가 좀 그지 같아서 그러지. 두리안 개맛있어요.
아, 너무 맛있다.
너무 비싸.
맞아요.
<laughs> 하나에 하나 이백 밧 정도면 한 칠천 원, 한 덩에 칠천 원 정도야.
그 아까 먹은 게 얼마죠? 넘었지. 이백삼십.
그거 진짜 비싼 거야, 근데.
진짜 비싸네?
어, 고급 과일이야. 비싼 만큼 먹을만 합니다. 맛있어요. 이, 입맛 다시네 또. 태국에 와서 배달 시켰습니다. 예. 좋네. 배달도 돼. 지금 호텔 들어왔는데 나가기 귀찮아서 그랩으로 배달시켰습니다. 완전 싸. 이게 칠천 원, 칠천 원. 칠천 원 정도. 배달료는 <laughs> 십 바트 삼백육십 원에. 이거 그거 가지고 생활 되겠어요? 삼백육십 원? 배달료가 십 바트밖에 안 해요. 완전 좋아. 예. 요.
와, 진짜 비싸다, 근데.
응?
진짜 비싸다.
어우, 왜 이렇게 많아. 닭다리에 너겟에 이거 치킨팍? 치킨팍? 치킨?
뭐야? 파티팩.
어, 파티팩 시켰는데 거의 만 원 안 되는데요. 굉장히 많습니다. 푸짐해. 먹고 내일도 돌아다닐까? 아, 내일은 모르겠어요. 일단 안녕.